제 아버님 어차피 한 번 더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와, 너무 맛있어.
턱살이 왜 이렇게 나왔지?
맛있지?
너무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먹어봐. 진짜 부드러워.
이거다. 주원이? 이모네 왔어? 엄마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아이 귀여워. 아이고 예뻐. 음. 맛있어? 짬뽕 먹으러 왔어요.
그리고 오빠가 자기야 나 진짜 착하지? 어? 그랬더니 나는 막
왜? 뭐해?
아, 그냥 간장 소스 만들려고.
약간 그 튀김이 약간 옛날 탕수육 같아.
느낌이?
음. 찹쌀이 아니라 저게 뭐라고 써있냐면 면을 다 후신 후 국물에 밥을 말아 드셔야 진정한 불티나 꼬막짬뽕을 드신 거라 할 수 있대.
맛있다. 응.
그래, 맛이 없으면 사람도 안 오나, 그치?
그럼. 음. 요즘에 커피 안 먹잖아.
응.
그래서
어떻게 살아?
아홉 시 반만 되면 겁나 졸려. 그래서 열 시에 자 계속.
커피 머신 진짜 한때 엄청 잘 썼었는데. 디카페인 맛, 디카페인 괜찮잖아. 디카페인 괜찮은데 디카페인은. 음, 그렇지.
맛있네.
응.
나도. 그치. 음.
맛있다. 근데 여기 체험단 안 해도 됐겠다.
응.
이 정도면.
응. 밥 말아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응, 응.
많은 이유가 있네.
그니까. 와, 근데 진짜 이거 술 먹고 해장하면.
응. 근데 요즘 너무 빨리 일어나. 여섯 시 반, 일곱 시에 일어나.
주원이?
응. 나 오늘 일 년 반 걸렸다니까 좀만 기다려보재.
다운이 일 년 반 걸렸다고?
응. 또 그러더라고.
근데 다운이가 오래 걸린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다운이 지금도 새벽에 나 화장실 가려고 나오면 뛰어나와.
엄마가 다 된다. 생각하면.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우와, 멋있겠다. 저는 커피도 샀어요.
<laughs> 아빠한테 복숭아 배달 가요. Let's go.
과자.
이거 뭐지?
이거는 카레.
우와, 나 카레. 우와, 샀었어야 했는데. Oh yeah.
이거는
이거는 초코 과자네. 이거는 뭐야? 녹차? 일본 사람이야. 어, 일본 사람이야. 어, 일본 사람이 보내준
아, 나 이거 먹자, 이거. 초코 여기다 하면 돼. 여기 카메라야. <gasps> 다 먹었어, 근데 어떡해. 어, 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냉동실.
으아, 야. 다 녹았어요. 냉동실 go go. 구름아. 구름아, 일로 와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뭐야? <laughs>
광고를 많이 해가지고 너무 지나치게 그래서 한번 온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응.
아, 내가 여기 모임 있어가지고 연락 드리고 했다.
조개도 있고 여기. 아, 진짜 맛있네. 이게 뜨거운데도 여기 안에가 시원해가지고 좋다.
그도 그치?
와, 이게 한 잔을 못하는 게 아쉽다.
슬프겠다, 하나씩.
보이나? 음, 맛있네. 이거 찍어 먹어봐. 더 맛있어.
이십팔 일 후, 이십팔 주 후, 이십팔 년 후.
다 이십팔이야?
응.
음.
이십팔 일 후에 어떻게 됐는지, 이십팔 주 후에 어떻게 됐는지, 이제 이십팔 년 뒤에 어떻게 됐는지.
아, 좀비가 딱 생기고 나서.
응. 응.
음. 재밌긴 하겠다. 나 좀비 영화 좋아해서.
그러니까.
음.
인덕션 조리를 시작합니다.
버튼으로 보온 온도를 조절한 후.
음. 음. 음.
실화니?
근데 이번에 후쿠오카 영상 막 보는데 막 이래. 협찬? 절대 아니에요. 사십 명한테 누가 협찬을 줘요. 막 이래.
그게 뭔 말이야?
그러니까 사십 명이 구독자였던 거야. 근데 백몇 명이던데? 내가 보니까. 내가 본 그 후쿠오카 영상에는 백칠십 명, 백칠십 명인가 그래서 댓글에 아니, 제 백칠십 번째 구독자입니다. 이러면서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약간 효과가 좋았는지.
우와. 맛있겠다. 고, 고기도 있다.
오, 아, 우삼겹이랑 곱창이 있어.
그 숙주도 있어.
거의 익혀 나왔대. 어때요?
음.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맛있다.
맛있지?
되게 소고기 들어간 김치찌개 같아.
김치찌개?
응. 아니야? <laughs>
그래가지고 막 했더니 약간 나의 생각이야. 막, 막 걱정 고민 이런 거. 아닐지 아닐지를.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고민이.
근데 한 명은
응. 다 넣어. 응. 다 넣어버려.
그냥 너게 가져오니까.
넣어. 계산하니까. 사랑하니까.
어? 왜 이래? 내일은 같이 있어야지.
뭘 뭐, 뭐?
여기, 여기 맛있지?
여기 그 유명한 아니잖아. 엔트런스.
아, 아니야? 음. 음, 나 여기 괜찮은데?
맛있어.
맛있겠다. 한 입만 먹을게.
아, 이거 손을 안, 이거 안 되는구나. 아빠, 아빠, 아빠 먹어요.
고기 없는데?
고기 먹고 싶지? 배고파?
응.
짠. 짠. 짱해. 나 생일 축하해. 고마워.
음.
손님 뭐 잠깐만.
궁금해야겠다, 엄마.
어?
구름아.
여보세요?
구름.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그냥 해도 돼.
우와, 바위가 너무 좋다.
너무 잘 들어?
응?
아.
서울시 바위.
너무 잘 듣는데?
응. 엄마 하얀색 먹을래? 먹, 먹물 먹을래?
이거? 이거 어때?
그래. 두 개만 먹자. 배부르니까.
그니까.
빠져.
탄산수.
탄산수.